새로운 댓글이 발견될 때마다 자동으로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댓글을 달도록 만들었습니다. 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에이아이가 어떻게 답변을 남기는지 보셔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윤자동.
안녕하세요, 윤자동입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사실 굉장히 감사한 댓글들이 많이 달렸는데도 답변도 잘 달아드리지 못한 부분이 너무 죄송스러웠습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답글을 좀 달려고 봤더니 문득 아이디어가 하나 떠오르더라고요. 어, 이렇게 답변을 달아주신 내용들을 보니까 실제로 궁금한 점이 있어서 질문을 주신 분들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따라 만드는데 얼마나 걸렸다, 감사하다, 지렸, 지렸다, <laughs> 구글 시트로는 안 되나요? 뭐 감사합니다. 언제 써먹을지는 모르겠지만 또 이렇게 질문을 주신 분들도 계시고 여러 가지 댓글들이 달리더라고요. 이것을 조금 재미있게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답변을 달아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에이아이가 실제로 유의미한 댓글을 생성해 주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우선 어, 이 영상을 가지고 해볼게요. 영상 제목을 이렇게 복사를 하고 ChatGPT로 갑니다. 그리고 영상 제목이라고 하고 Shift Enter를 누르고 실제 영상 제목을 넣고요. 여기에 댓글이라고 작성을 한 뒤에 실제로 작성된 댓글을 이렇게 복사해서 ChatGPT에 붙여 넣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에 요청사항을 이렇게 한번 적어 보도록 할게요. 너는 업무 자동화를 주제로 유튜브 윤자동 채널을 운영 중인 크리에이터야. 위 영상 제목에 해당하는 영상을 업로드했더니 댓글에 해당하는 댓글이 작성되었어. 댓글 작성자에게 도움이 될 만한 대댓글을 작성해줘. 각 줄은 줄바꿈 처리해줘. 그리고 각 줄마다 적절한 이모티콘을 사용해줘. 그리고 또 이상한 이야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대댓글 내용만 작성하고 다른 내용은 작성하지 마. 이 정도 간단하게 입력을 한 뒤에 한번 실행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정말로 굉장히 유의미한 답변을 해주는 것 같아요. 자, 댓글이 달렸는데 한번 볼까요? 실제 댓글은 이걸로 영업사원 매출 관련 정리를 하려고 한다. 그 제 영상은 엑셀 대시보드 만들기였는데요. 내용이 추가되면 자동으로 반영되나요? 아니면 다시 피벗을 잡고 만들어야 되나요? 라고 했는데 어, 대시보드에 내용을 추가해도 자동으로 반영되도록 하려면 데이터를 테이블 형식으로 변환해주면 됩니다. 데이터를 선택한 뒤 컨트롤 T를 눌러서 테이블로 변환해보세요. 이후에 피벗 테이블을 만들면 새로 추가된 내용도 자동으로 반영됩니다. 어, 굉장히 유의미한 댓글을 남겨주기도 했고, 제가 각 줄마다 이모티콘을 달아달라고 했더니 테이블 형식으로 라고 하면서 뒤에 어떤 차트 이모티콘을 달아주기도 하고 순서도 이렇게 일 번, 이 번 아주 보기 좋은 댓글을 남겨주었습니다. 사실 제가 댓글을 남기더라도 이것보다 더 좋은 댓글을 남기기는 어려웠을 것 같기도 해요. 다른 것도 한두 개 정도 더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어, 특별한 요청사항은 없고 이렇게 부동산 공부하면서 브이비에이 공부하다가 알게 되었는데 너무 유용하고 자세한 설명 감사합니다 라고 남겨주신 댓글이 있고, 제목은 요 네이버 부동산 매물 정보를 가지고 오는 그런 영상이었습니다. 그러면 다시 돌아가서 요 기존에 작성했던 프롬프트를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하고 영상 제목을 지우고 이 네이버 부동산 제목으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댓글도 지우고 실제 작성된 댓글을 복사해서 붙여넣겠습니다. 밑에는 동일한 걸로 작성을 하고 그대로 요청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답변을 해주네요. 도움이 되셨다니 정말 기쁩니다. 부동산 공부와 브이비에이 학습 두 마리 토끼를 잡고 계시다니 대단하세요. 혹시 사용하시면서 궁금한 점이나 추가로 다뤄줬으면 하는 내용이 있다면 언제든 댓글로 알려주세요. 앞으로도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면서 감사의 댓글을 남겨줬습니다. 댓글에 어떤 질문이나 요청사항이 있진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감사의 인사를 했고요. 한 가지 더 질문사항이 있는 댓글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셀만 있으면 크롤링이 된다고 하면서 브이비에이로 네이버 뉴스를 크롤링하는 영상이 있었는데요. 자, 프롬프트를 다시 한번 복사해서 붙여놓고 영상 제목을 지우고 새로운 영상 제목을 붙여넣습니다. 그리고 댓글을 지우고 새롭게 달렸던 댓글을 복사해서 이렇게 붙여 넣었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질문을 전달해 볼게요. 그러면 자, 이렇게 답변을 남겨주었는데 지금 질문은 키워드를 넣고 검색 버튼을 누르면 기사가 나오는데 더 이상 버튼을 안 눌러도 실시간으로 기사가 나오게 하고 싶다라고 했더니 어, 브이비에이와 Selenium을 활용해서 반복적으로 데이터를 크롤링할 수 있도록 코드를 수정하면 가능하다. 혹은 애플리케이션 on time 기능을 사용하면 일정 시간 간격으로 자동으로, 자동으로 크롤링을 실행할 수 있다. 이런 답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사실 뭐 사람이 남긴다면 조금 더 뾰족하게 남길 수도 있겠지만 모든 댓글에 대댓글을 제가 남기기 어렵다면 일부만 남기는 것보다 에이아이가 우선적으로 모든 댓글에 대댓글을 남기도록 하고 거기에 추가적으로 더 질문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거기에 제가 추가로 답변을 드리는 건 어떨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요즘 굉장히 핫한 no-code tool, 바로 Make라는 이 no-code tool을 이용해서 자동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Make 회원 가입을 안 하신 분이 계시다면 고정 댓글에 회원 가입 링크를 제가 남겨둘 테니까 회원 가입을 먼저 해주시고요. 자, Make로 들어오면 왼쪽에 Scenarios라는 메뉴가 있고 들어온 뒤에 우측 상단에 Create a New Scenario라고 해서 새로운 시나리오를 하나 생성을 합니다. 그러면 가운데 동그라미가 생성이 되고 어떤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할 건지 나타나게 되는데요. 저는 유튜브에 댓글을 자동으로 다는 것을 남길 거기 때문에 유튜브라고 검색을 합니다. 그러면 유튜브 앱이 나오게 되고 클릭을 하면 유튜브에 여러 가지 트리거라고 해서 여러 가지 옵션들이 있는데 채널에 비디오를 보는 게 있고 비디오를 검색하는 게 있고 플레이리스트를 검색하는 것도 있고 Watch New Comment라고 해서 새로운 댓글을 보는 게 있습니다. 저는 바로 새로운 댓글을 볼 거기 때문에 이것을 클릭을 해줍니다. 그러면 상단에 connection이라고 해서 어떤 유튜브 계정을 연동할 것인지 설정을 하게 되어 있는데 제가 설정을 미리 해두긴 했지만 다시 한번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Add를 눌러주고요. 그리고 유튜브 connection의 이름은 아무렇게나 지어도 됩니다. 내 유튜브라고 해볼게요. 그리고 밑에는 그냥 yes, 뭐 이해했다, understand니까 뭐 자세히 모르겠지만 그냥 뭐 넘어갑니다. 자, 우측 하단에 Sign in with Google 로그인을 해줘야겠죠. 그러면 여기서 제 유튜브 계정으로 로그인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계정이 선택이 되었고 그러면 Watch Comment in 이라고 해서 내 비디오에서 코멘트를 찾을 거냐, 내 채널에서 코멘트를 찾을 거냐라고 합니다. 특정 영상의 댓글만 보려면 비디오를 선택을 하면 되고요. 채널을 선택하게 되면은 내 채널에 달리는 모든 비디오의 댓글을 다 탐색하게 됩니다. 우선 저는 모든 채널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채널 아이디를 선택하게 되는데 아이디 Finder를 선택하고 밑에 핸들이라는 곳에 제 유튜브를 살펴보면 제 유튜브를 접속하게 되면 뒤에 이렇게 유튜브 닷컴 뒤에 골뱅이라고 해서 윤자동이라는 요 이름이 있습니다. 이것을 핸들이라고 하는데 이 핸들을 여기에 골뱅이 윤자동이라고 입력하고 오케이를 누르면 자동으로 해당 핸들에 해당하는 채널 아이디를 이렇게 찾아줍니다. 그리고 나서 다른 거는 사실 크게 건드릴 건 없고요. Limit만 확인해 보면 새 댓글을 하나만 가지고 올 거냐 혹은 뭐 열 개를 가지고 올 거냐 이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우선은 테스트 할 거니까 하나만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케이를 눌러주시고요. 어, 언제부터 이걸 가지고 올 거냐라고 하는데 from now on이라고 하면은 이것을 실행한 이후에 달린 댓글에만 인식을 할 수가 있어요. 저는 꽤 오래전 걸로 일단 좀 테스트를 해볼 거니까 choose manually라고 해서 수동으로 선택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다양한 과거의 댓글들이 나오게 되는데 이렇게 좋은 강의 감사드립니다라는 걸 한번 선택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아무런 변화가 없지만 이 상태에서 우클릭을 누르고 Run this module only를 눌러봅니다. 그러면 잠시 실행이 되면서 바로 해당 댓글을 이렇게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채널 아이디에서 이 비디오에서 이런 댓글이 달렸다. 그리고 댓글을 작성한 작성자의 닉네임은 이것이고 뭐 그런 여러 가지 정보들, 언제 이거를 작성했는지 칠월 달에 작성된 댓글이었네요. 자, 이런 걸 확인을 했고 그러면 우선 이 댓글 내용을 조금 전 ChatGPT한테 했던 것처럼 ChatGPT를 여기에 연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러스 버튼 눌러서 모듈을 하나 새로 생성을 하고 OpenAI라고 검색을 하면 OpenAI 모듈이 나옵니다. 여기에서 Create Completion을 누르게 되면 ChatGPT와 동일한 기능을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Create a Connection이라고 눌러서 ChatGPT 계정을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ChatGPT 연결이라고 입력을 하고 API 키가 필요해서 API 키를 만들러 가보겠습니다. 바로 아래에 링크가 하나 있네요. 이걸 한번 클릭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바로 이 OpenAI의 API 키를 발급받는 곳으로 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Create New Secret Key를 클릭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 키의 이름을 설정해야 되는데 이거는 아무렇게나 해도 되지만 Make에서 사용하겠다라고 해서 Make 유튜브 자동 댓글용이라고 어떤 용도로 사용할지를 명확하게 지정을 해주면 조금 나중에 관리하기가 편리합니다. 다른 건 건드릴 것 없이 Create Secret Key를 클릭을 해줍니다. 그러면 API 키가 generated라고 생성되었다라고 하고 이 생성된 키는 뭐 done 눌러서 닫는 순간 다시는 볼 수 없기 때문에 바로 카피를 눌러주시고요. 필요하면 어떤 메모장이나 다른 공간에 저장을 해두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카피를 했다면 Make로 돌아와서 API 키를 붙여 넣어줍니다. 그리고 아래 아이디는 그리고 아래에 이 organization 아이디는 비워둬도 상관없고요. Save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ChatGPT를 연결하게 되는데 연결이 잘 되면 이렇게 나오고요. 참고사항이 하나 있는데 어, 첫 번째로 사용하는 유저는 이 ChatGPT 에이피아이에서 OpenAI 계정을 사용할 때 꼭 크레딧을 한번 충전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OpenAI의 billing page라는 링크를 클릭해서 넘어가 보면 저는 과거에 충전을 했던 적이 있어서 지금 구 점 이육 달러가 남아 있는데 한 번도 충전한 적이 없으신 분은 에이피아이를 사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Add to Credit Balance라는 크레딧 잔고를 추가할 수 있고 여기에 최소 단위가 오 달러입니다. 그래서 기본은 십 달러지만 오 달러만 충전을 하셔도 굉장히 오랫동안 사용을 할 수 있으니까 아래에 payment method라고 해서 뭐 신용카드 이런 것들을 추가해서 continue를 누르면 이 credit balance 잔고가 추가가 될 겁니다. 그래야만 정상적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ChatGPT 플러스 월 이십 달러를 내고 사용하는 것과는 별개로 충전을 해서 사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돌아와서 어, Create Chat Completion 이라고 GPT 모델로 이걸 사용한다라고 하고 모델 종류를 선택하게 되는데 오일 모델은 굉장히 비싼 모델이에요. 그리고 지피티 포오로 가서 포오도 사실 굉장히 좋고 비싼 모델인데 사실 이 답변은 좀 캐주얼한 형태이기 때문에 아주 고급 모델을 사용할 필요는 없습니다. 지피티 포오의 미니라는 가장 저렴한 모델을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모델이 선택이 되고 이렇게 messages라고 해서 이제 지피티에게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이때 role이라고 해서 역할을 부여하게 되는데 시스템과 user, assistant 세 가지가 있는데 처음에는 그냥 user 하나만 간단하게 사용을 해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이 text content라는 곳에 질문을 하는 거예요. 저희가 ChatGPT에서 질문했던 이 내용 그대로 말이죠. 그래서 이 내용을 그대로 복사하겠습니다. 복사해서 Make로 돌아와서 이 text content라는 곳으로 이렇게 내용을 붙여 넣습니다. 요청사항은 고정이기 때문에 사실 놔둬도 되고요. 위에 영상 제목과 댓글이 있는데 지금 이 watch new comments는 영상 제목이 여기에 따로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영상 제목은 그냥 지워주도록 하고요. 그러면 요청사항도 영상 제목에 해당하는 영상을 업로드했더니 라고 되어 있는 부분만 조금 수정을 해서 영상을 업로드했더니 댓글에 해당하는 댓글이 작성되었어 라고 수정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댓글 부분을 다 지운 다음에 이 부분에 실제로 여기 text original이라고 되어 있는 검은색 버튼을 클릭하면 text original이라는 버튼이 우측에 생성이 됩니다. 그러면 실제 이 버튼은 이 text original이 가지고 있는 실제 이 텍스트로 치환이 될 겁니다. 그래서 항상 어떤 댓글이 달렸을 때 이 부분은 실제 댓글로 자동으로 변경이 되면서 그 댓글에 해당하는 요청 사항을 전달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뭐 max token 같은 걸 설정할 수 있는데 이거는 위 내용에 따라서 적절하게 알아서 설정을 하니까 이건 말고는 딱히 건드릴 건 없습니다. 그리고 오케이를 눌러서 모듈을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우클릭 누르고 Run this module only를 누르면 앞에서부터 원래 자동으로 실행되면은 앞에 있는 유튜브에서 가지고 온 new comment를 이 뒤로 가지고 오면서 실행이 될 텐데 이거 하나만 실행을 하다 보니까 어, text original이라는 것을 수기로 입력하게끔 됩니다. 지금은 테스트용이기 때문에 앞에 있던 이 돋보기를 클릭해서 좋은 강의 감사드립니다라는 댓글을 복사해서 자, 다시 한번 오른쪽 Run this module only를 누른 뒤에 text original을 이렇게 붙여놓고 오케이를 눌러보면 이 모듈 한 개만 짠 실행이 됩니다. 그래서 인풋과 아웃풋 두 가지가 생기는데 인풋은 제가 방금 작성했던 바로 이 내용입니다. 이 좋은 강의 감사드립니다라는 이 텍스트가 포함된 이 content가 자동으로 요청사항이 작성이 됐죠. 그리고 role은 user고 그래서 제가 user가 이런 프롬프트를 작성해서 지피티 포 오 미니라는 모델을 사용해서 전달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최대 토큰은 이천사십팔 토큰이라고 했고 그러면 이 요청사항을 전달했더니 아웃풋에는 이러한 댓글 감사합니다. 강의를 도움이 되셨다니 뭐 언제든 물어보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라는 결과를 잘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면 이 결과를 실제 그 댓글의 대댓글로 작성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모듈을 생성하겠습니다. 유튜브 눌러주고 여기서 아래로 쭉 내려가다 보면 제일 아래에 Reply to a comment라고 해서 코멘트에 댓글을 다는 대댓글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connection은 아까 만들었던 connection이 다시 바로 보이게 될 거고요. Comment 아이디를 클릭을 하면 어떤 코멘트인지를 알아야 하는데 이때 이 오른쪽에 이렇게 ChatGPT의 결과가 나오고 아래에는 첫 번째 유튜브 new comment에서 나온 결과들이 나오는데 이때 자세히 보면 comment 아이디, 여기 이렇게 comment 아이디라는 게 이렇게 나옵니다. 그게 첫 번째 모듈에서 생성했던 결과이기 때문에 그 코멘트 아이디를 클릭하면 자동으로 이 코멘트에 reply를 다는 거죠. 그러면 어떤 댓글을 작성을 할 거냐? 바로 두 번째 모듈에 OpenAI가 작성해준 result를 달아주면 되는 겁니다. 자, 오케이를 눌러볼까요? 그리고 나서 저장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첫 번째 모듈을 우클릭한 뒤에 Choose where to start라는 옵션을 선택을 하면 언제부터 시작을 할 건가? 그러면 Choose manual이라고 해서 예전에 어떤 특정한 하나의 댓글을 제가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중간 정도 보면은 이렇게 찾고 있던 자료를 무료로 공유해 주어 점점점 이런 댓글이 있네요. 한번 요것을 클릭해서 오케이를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그 해당 댓글로 어, 이 시나리오를 자동으로 실행하게 될 거고 이 상태에서 Run once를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일일일이 실행이 되었는데 어떤 게 실행되었는지 모르니까 한번 클릭해 볼게요. 이 일을 한번 클릭을 해보면 찾고 있던 좋은 자료를 무료로 공유해 주어서 감사합니다 라는 댓글이 작성이 되었는데 그것을 찾았고 어, 칠월 이십팔 일자의 댓글이네요. 그리고 실제로 ChatGPT로 전달을 이렇게 합니다. 이런 댓글, 찾고 있던 좋은 자료를 무료로 공유해 주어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요청사항은 이런 내용들로 작성을 했고 실제 그 결과는 이렇게 댓글 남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이런 자료를 공유하면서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기를 바라고 있어요. 혹시 더 궁금한 점이나 필요한 자료가 있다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세요. 앞으로도 유익한 콘텐츠 많이 준비할게요. 감사합니다. 라면서 각 문장별로 줄바꿈도 잘 해줬고 각 줄마다 적절한 이모티콘도 잘 사용해 준 것 같습니다. 대댓글 내용만 딱 작성하고 다른 내용은 작성하지 않았죠. 만약 이런 내용이 없다면 어, 어떤 식으로 답변이 남기는 경우가 있냐면 어, 원하시는 대댓글을 작성해 드리겠습니다 라면서 대댓글 외에 에이아이의 어떤 다른 코멘트 같은 것들이 추가로 다 달리는 경우가 있어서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추가를 해봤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댓글이 잘 달렸는지 봐야 되겠죠? 이렇게 이런 인풋이 있었고 실제 아웃풋을 보면은 이 채널 아이디에 어떤 이런 페이지에 실제로 이런 댓글을 달았다라고 나옵니다. 그러면 이 댓글이 실제로 잘 달렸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제 영상을 아무거나 하나 들어가면 이렇게 watch라고 하고 뒤에 V하고 뒤에 이런 아이디가 있는데 Make로 가서 비디오 아이디라고 되어 있는 것을 찾아서 여기 뒤에다가 붙여넣기를 해보면 실제로 제가 만들었던 영상이 나오게 되고 방금 전에 달렸던 찾고 있던 좋은 자료를 무료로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팔 일 날 달린 댓글이네요. 그러면 여기 있네요. 찾고 있던 무-, 좋은 자료를 무료로 공유해 주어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제가 댓글을 달았네요. 열어보면은 이렇게 안녕하세요. 댓글 남겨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혹시 더 궁금한 점이나 필요한 자료가 있다면 얼마든지 마-, 언제든지 말씀해 주세요. 앞으로도 유익한 콘텐츠를 많이 준비할게요. 그러면서 Make의 실제 댓글을 달-, 달았던 이 아웃풋의 내용과 정확하게 일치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끝났습니다. 사실 이 세 가지 모듈을 통해서 댓글이 달렸을 때 댓글을 가지고 ChatGPT에게 물어보고 ChatGPT가 알려준 답변 내용을 그대로 유튜브에 답변을 달게끔 해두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저장을 한번 눌러주고 이 시나리오를 얼마 만에 한 번씩 실행을 할 것인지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그것을 every 십오 minute, every fifteen minute이라고 하나요? <laughs> 이 버튼을 클릭하면 십오 분마다 한 번씩 실행이 됩니다. 그런데 무료 요금제를 처음 사용하면 천 operation이라는 사용량을 주게 되는데요. 이때 이 하나의 모듈에서 하나씩 operation이 차감이 됩니다. 그래서 만약 이 전체가 실행이 되면은 이것이 일, 일, 일 해가지고 전체가 실행이 되었을 때는 총 삼 operation이 차감이 되는 거고요. 만약에 이 시나리오를 실행을 했는데 이 첫 번째 new comment가 있는지만 확인을 했는데 new comment가 없을 수도 있죠. 그러면 다음으로 실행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일 operation만 차감이 됩니다. 자, 계산을 해보면 십오 분에 한 번씩 사용을 한다라고 하면은 한 시간에는 네 번을 사용을 할 거고 이십사 시간 하루에는 구십육 번의 operation을 사용하고 이것을 삼십 일로 곱하면 이천팔백팔십 번의 operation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무료 요금제를 사용하게 되면은 이 뒤에 부분은 전혀 실행을 하지 않더라도 십오 분마다 이것을 한 번씩 체크하는 것만으로도 한 달에 이천팔백팔십 번의 operation을 사용하기 때문에 무료 요금제가 주는 한 달에 천 operation만으로는 매우 부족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이 실행하는 조건을 십오 분 단위가 아니라 한 육십 분 정도 단위로 실행을 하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육십으로 바꿨는데 이제 시나리오를 실제로 활성화를 할 건지 물어보게 됩니다. 다시 한번 계산을 해보면 한 시간에 한 번을 사용하고 하루에는 이십사 번의 operation을 사용하고 한 달 삼십 일 하게 되면은 칠백이십 번의 operation을 사용하게 되겠네요. 그러면 앞에서 체크하는 것만 칠백이십 번이고 만약 중간중간 댓글이 달리게 되면은 이 추가로 일, 일 operation을 사용하게 될 거고, 그리고 이 OpenAI의 사용료도 존재하기 때문에 아마 오 달러를 결제를 한 뒤에 그 오 달러에서 사용량만큼 차감이 될 겁니다. 자, every one hour라고 이제 바뀌었고 이것을 활성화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한 시간마다 한 번씩 실행을 한다라고 되어 있고요. 아, 마지막으로 한 가지를 좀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로 제가 댓글을 남기게 되는데 이것을 댓글을 보신 분은 실제로 제가 남긴 건지 에이아이가 남긴 건지 헷갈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남겼다라고 생각을 했을 텐데 이렇게 에이아이가 남긴 것이라는 걸 알면 조금 실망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에이아이가 남긴 거라고 좀 명시적으로 표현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윤자동 에이아이가 남긴 대댓글입니다 라고 괄호를 넣고 윗부분은 항상 이 내용이 고정되도록 하고 그 아래에 실제 에이아이가 답변 준 result를 답변하도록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모든 설정이 끝났고 저장을 누르고, 자, every one hour가 시- 실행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한 시간마다 한 번씩 이 댓글을 찾아서 새로운 댓글이 발견될 때마다 자동으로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댓글을 달도록 만들었습니다. 이 영상에 댓글을 한번 남겨주시면 잠시 후 에이아이가 댓글을 확인하고 대댓글을 남겨드리니까 한 번씩 재미있는 댓글을 남겨주시면 에이아이가 어떻게 답변을 남기는지 한번 보셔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